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자, 우리 예비 중일 친구들, 네, 아마도 선생님과 처음 만나는 친구들일 거예요. 이제 초딩, 딩초에서 <laughs> 벗어났습니다. 초딩에서 벗어난 우리 친구들, 이제 중학생이 되는데, 중학국어 어렵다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는 친구들 아마 많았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시고요. 선생님이랑 이제부터 개념, 부터 그 다음에 국어 교과서의 모든 내용들을 차근차근 잘 알려주도록 할 겁니다. 자, 우선 선생님과 함께하는 강의에 대해서 소개하는 강의이기 때문에 제일 먼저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중학 국어 교과서는 네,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학교에서 우리 국어 교과서가 어떤 출판사에서 나왔는지를 살펴보시고 선생님과 함께하는 요 강의 같은 경우에는 다른 강의는 또 달라요. 이 강의는 여러분들이 천재 교과서를 사용하는데 거기에도 이제 대표 저자가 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노미숙님이라고 천재 노라고 보통 말해요. 이 천재 노 교과서로 공부하는 친구들이 들으셔야 하는 강의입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우리는 그 천재 노 교과서를 바탕으로 한 바로 무엇? 체크체크 국어. 네, 마찬가지 천재교육 출판사에서 나온 천재교육에서 나온 체크체크 국어 노 일 학년 일 학기 강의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는 인강을 처음 들어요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인강은 조금 더 여러분들이 집중하면서 들어주셔야 해요. 안 그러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 문제집을 꼭 풀고 난 뒤에 선생님 강의를 들으셔야 효과 만점입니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항상 선생님이 강좌 계획서 올려놓은 거 이런 거 잘 보시고 아, 요번 일 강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공부하는구나, 뭐 오 강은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거 미리미리 풀고 그 다음 선생님 강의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전반적으로 무엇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는지를 다시 한번 정리를 해줄게요. 자, 우리 천재 노 교과서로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한 맞춤 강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요, 뭐 초등 강의도 엄청 많이 하고요. 그다음에 중등 강의도 마찬가지 오래 해왔던 선생님이에요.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일 학년이잖아요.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가 초등학교 때 공부했던 내용들을 어떻게 하겠어요? 아, 중학교 때 이런 식으로 공부해요 라고 다시 한번 여러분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면서 공부하면 더욱 효과적이겠죠? 네, 선생님이 그렇게 알려줄 겁니다. 아시겠죠?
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학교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시험을 볼 거예요. 물론 초등학교 때도 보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. 그런데 이 시험을 보게 되면은 요 시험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시험은 그냥 이렇게 뭐 지필평가라고 해서 뭐 일 번에 몇 번 뭐 이렇게 답 나오는 평가도 있지만 수행평가도 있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러한 지필평가, 수행평가 모두 잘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강의하면서 이런 거 수행평가로 많이 나와요. 이런 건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하고 알려줄 겁니다. 그러니까는 네, 꼼꼼하게 알려주는 그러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다 받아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. <laughs> 아시겠죠? 그렇게 해가지고 꼼꼼히 문제도 풀어, 풀이해 볼 거고요. 서술형, 네, 쓰라고 하면 특히 남자친구들 같은 경우에 어려워하는 경우 많습니다. 어떤 것에 포인트를 둬서 부분 점수 받지 않고 완벽하게 그 점수 다 받을 수 있는지를 알려줄 테니까 선생님 강의 열심히 끝까지 들어야 합니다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여러분들이 어휘 실력이 많이 떨어졌다라고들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선생님이 문제집에 있는 이 어휘력이랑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야기했죠? 여러분들의 학교생활 전반적인 내용들을 모두 다 아울러서 공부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상위 통합 그리고 마지막 이제 시험 대비를 위한 모의고사 풀이까지 모두 다 함께 볼 겁니다. 그러니까는 아, 내가 중학국어를 좀 미리 겨울방학 때라도 공부를 해가지고 한번 싹 훑어내고 싶다. 그런데 그 훑어내는 게 대충이 아니라 정확하게 훑어내서 내가 학교 가면은 국어 시간에 언제든 손 들고 대답할 수 있고 수행평가도 그냥 미리 준비하지 않아도 너무너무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강의가 바로 이 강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단단한 기초 실력을 마련해 줄 겁니다. 그리고 그러한 기초를 잘 쌓아서 탄탄하게 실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해줄 거예요. 그것을 누구와 함께? 네, 여러분의 중일 국어는 선생님 서연국어와 함께 할 겁니다. 왜 서연국어냐고요? 선생님 이름은 최서연이고요. 서서히 연상되는 국어의 핵심이라는 네, 어, 강의명이라고 네, 강좌명 선생님의 어떤 타이틀이에요. 네, 이것을 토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은 아, 어떤 게 핵심인지를 잘 파악할 수 있을지 알 거예요. 네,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도와줄 테니까는요. 선생님이랑 함께하는 학습 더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우리 그럼 일 강에서 만나도록 합시다.